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하락을 다 못 피했을 때 이 사람마다 이제 이 빠져나오는 방법들이 다 다르게 있을 텐데 어떻게 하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경험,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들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영상 속에 이제 이 구글 코랩에서 돌리는 코드나 이런 것들은 눈꽃빙수 회원분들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떼 이상 회원분들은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에도 참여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시면 되고요. 초대 주소는 회원 전용 게시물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사투자 전문 법령 때문에 댓글 기능을 정지해 놓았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게 리스크 관리 지표들을 저도 이제 항상 이제 이 위험을 좀 헤지하기 위해서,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 지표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이제 들고서, 주식을 100% 들고서 떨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닥 점검을 해야 되고, 이제 만약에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종목 압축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이나 제 경험을 말씀드린다면, 애초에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플레이할 때 뭐 5개, 6개, 7개의 경우에는 종목 압축의 의미가 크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종목을 15개나 뭐 20개 이렇게 플레이를 했었어야 지금처럼 이제 급락장이 왔을 때 2개를 줄이고 2개를 하나로 압축하면서 점차 포트폴리오 베타를 높이는 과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야 시장이 반등할 때 내가 좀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떨어졌으니까 떨어지는 속도가 좀 더뎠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반등할 때 역시 세게 반등하기 위해서는 포트폴리오의 압축이 좀 필요할 수 있다. 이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업종 쏠림 지수의 경우에는 과거 상단 구간급으로 지금 쏠려 있어요. 이거 지금 영상을 2025년 4월 7일 저녁 9시 30분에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붉은색이 이제 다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이 지수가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이 코스닥의 평균 하락 패턴을 보게 되면 바닥이 나오는 거는 보통 한 37거래일, 38거래일 정도가 바닥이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maximum drawdown의 패턴을 보게 되면 2025년 4월 7일이 코스닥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는 32거래일 정도 돼요.
그래서 추가 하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번 주면은 저는 끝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만 좀 참으면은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제 관세를 부과하는 게 뭐 4월 9일이니까 부과하면은 일단 뭐 악재가 이미 시장에 노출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그 사이에 관세를 낮추기 위해서 뭔가 협상 같은 것들이 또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자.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미국의 어떤 Fear and Greed를 월간으로 제가 만들어 본 건데 지금 거의 전 저점 부근으로 월간 그 Fear and Greed Index가 많이 낮아져 있다. 2022년과 2023년도에 그때 저점 수준까지 지금 낮아져 있으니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겠냐. 이게 지금 그 4월 달 며칠치를 반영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4월 말, 3월 말까지로 지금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Fear and Greed Oscillator를 일간 단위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일간 단위로 보게 되면은 지금 전 저점 수준이기 때문에 Fear and Greed Oscillator, 이거는 이제 oscillator로 보고 있고요. 하루하루짜리는 oscillator로 보는 게 빠르니까. 그 다음에 월간 단위는 좀 지수와 좀 같이 보기 위해서 그냥 자체 인덱스 위주로 봅니다. 인덱스로 봤을 때는, 제가 만든 걸로 봤을 때는 거의 전저점 부근으로 온 것 같고, Fear and Greed Oscillator 일간으로 보더라도 지금 과매도에 진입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이제 한국의 어떤 Fear and Greed Oscillator도 지금 거의 전저점 수준으로 과매도권으로 지금 진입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시장이 저는 이제 반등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것들이 이제 셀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상대 강도가 센 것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되겠죠. 지금 이제 떨어지고 있는 중에도 그래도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센 섹터들을 보게 되면 방산과 조선과 그 다음에 뭐 한국전력은 방어주로 올라온 것 같고, 알테오젠, 그리고 음식료, 뭐 엔터, 바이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거기에 이제 지수가 반등할 때는 항상 이제 또 반도체가 반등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같이 염두에 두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가 바닥이냐 아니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 그 바닥인데 어떤 것이 세게 올라올까? 당연히 저는 힘이 센 놈들이 세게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뭐 최근에 방산 이런 것들도 많이 빠졌지만 결국 이제 상대적으로 힘이 셌던 애들이 매도 압력이 약해지면은 강하게 반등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이제 챗GPT의 저의 어떤 경험을 이제 이야기해서 물어본 건데, 보통 이제 S&P 기준으로 마이너스 한 20% 정도 떨어지게 되면 이 정부가 뭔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나스닥인데 나스닥도 한 20% 이상 떨어져 있고 S&P도 곧 이제 20% 정도 수준으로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고점 대비 한 20% 정도 이상 떨어지면 뭔가 이제 새로운 어떤 view가 생기면서 시장이 바닥을 잡으려고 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가 금융위기로 들어갈 수 있냐 없냐 이런 이제 기로에 보게 되면 금융위기까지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20% 정도면은 뭔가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관세에 대해서 좀 생각이 후퇴할 수도 있지 않겠냐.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은 위기까지, 경기 침체라고 하는 어떤 위기까지 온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뭐 금융위기나 이런 경기 침체 위기급이 아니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좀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시장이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종목을 압축해야 되는데 이 종목을 평소에 어느 정도 좀 깔고 플레이를 하는 사람만이 지금 시장에서 그래도 압축할 만한 어떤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음식료나 이런 것들이 수급이 비어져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막 사서 음식료 섹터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음식료 섹터들에 대한 비중을 줄이고 베타가 높은 섹터들로 이제 높여 나가는 그런 전략을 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이 수급이 비어져 있는 것들을 좀 뒤져봐야 되겠죠. 코스피의 수급도 비어져 있고 그 와중에 이제 뭐 배당 관련된 것들도 비어져 있어요. 아마 대한민국에 지금 상대 강도로 종목들을 좀 제가 좀 나래비 해보니까 상대 강도로 배당 가능한 거로 만약에 고른다고 하면은 메리츠 금융지주가 아마 최상위권으로 좀 뽑힐 것 같은데, 게다가 이제 뭐 반도체, 지금 반도체도 수급이 딱 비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전력기기가 비어져 있고 식품이랑 음료가 지금 비어져 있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그리고 전력기기 이런 것들이 수급이 비어져 있으니까 공격수를 얘네들로 두고 그 다음에 식품 음료로 좀 압축해 나가는 그런 전략들을 업종 단위로는 그렇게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20종목을 플레이하는데 이제는 한 15개나 15개 언더로 종목수를 압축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시장이 급락하면 거기서 뭔가 이제 현금이 이제 떨어지기 전에 현금을 마련해 놓는 게 베스트죠. 사실 그러려고 이제 리스크 관리 지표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 피했지만 추가 하락에 대해서 피하지 못하고 주식을 이제 마지막에 100% 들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자세히 보게 되면 탈출구가 있는 게 종목을 시장이 이제 바닥이라고 내가 지표가 어느 정도 생각이 있고 나의 이제 투자 기준으로 이거를 끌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종목으로 압축해 나가는 겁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압축을 할 때 지수가 반등하는 거기 때문에 지수와 관련 없는 어떤 개잡주들 이런 거 매매를 해봐야 그런 건 답이 없어요. 결국 이제 압축을 해서 대응해 나갈 수 있는 건 지수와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것들, 상대 강도가 센 것들, 그런 것들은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종목을 압축이 가능한데, 애초에 종목을 너무 5개, 6개, 7개로 하신 분들은 지금 장에서 잘못 압축을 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게 안 올라가거든요. 그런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압축을 하는 거는 그동안 투자 습관을 15개에서 20개 또는 25개까지 이렇게 좀 펼쳐서 플레이하는 습관을 쌓아놓고 있었던 사람들만이 지금 이제 지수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을 때 바닥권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긴다. 근데 이제 종목을 너무 압축했거나 신용을 썼거나 이런 경우에는 신용 줄이면서 버티는 거밖에는 답이 없더라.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이 업종 단위로 우리가 이제 한 5개나 6개의 업종을 주도 업종이라고 골랐다면 그 안에서 한 3, 4 종목씩 골라서 업종을 유지하는 거를 하다 보면 이렇게 리스크가 있으면 종목을 또 압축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고, 결국 이제 지금 저는 생각하는 게 시장이 이제 점차 더 빠지긴 더 빠지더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종목을 만약에 주식이 100%인데 종목을 이제 20개, 뭐 15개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은 종목을 한 절반 정도, 뭐 2분의 1로 이제 한다기보다는 한 3분의 1 정도를 줄여서 압축해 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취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제 이 한번 앞으로도 계속 이제 이런 장들이 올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투자 습관을 15개에서 20개로 이렇게 깔고 있었던 사람들만이 이런 시기에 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또 얘기하면 항상 이제 주식을 할 때 현금을 들고서 플레이하는 사람들, 뭐 7대 3으로 계속 유지를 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나머지 30%를 또 지를 수 있는 그런 장이 오기 때문에 뭐 사람이 투자 습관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나치게 이제 변동성을 추구하는 압축과 몰빵 이런 것들로만 계속 하게 되면 이런 장에서 오히려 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종목 2개, 3개 들고 있는 경우에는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기도하는 수밖에. 그래서 지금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결국 펼쳐져 있는 사람들. 뭐 현금 있는 사람은 당연한 얘기인 거니까 그런 거는 이제 얘기할 이유가 없는 거죠. 현금 있으신 분들은 주식 살 준비하세요. 근데 그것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현금 비중이 한 50% 넘어가는 사람들은 지금 내가 주식을 막 자신 있게 늘리기가 쉽지 않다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습관 자체가 현금 비중이 많이 줄여봐야 30%밖에 안 되는 이유가 50% 이상 현금을 줄이면 이런 시장에 또 현금을 채우는 게 되게 주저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었기 때문인데, 결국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어떤 비중은 7대3인 것 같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쩔 때 이제 현금을 들고 있다가 바닥인 줄 알고 주식을 샀는데 저처럼 이제 또 주식을 100% 했다가 또 떨어지게 되는 경우엔 그래도 나는 이제 주식 종목수가 있으니까 그 종목수를 한번 압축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가지고 베타를 높여서 다시 한번 올라오겠다. 이런 이제 전략을 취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수급이 비어져 있는 반도체랑 전력기기랑 식품음료 이런 쪽도 눈여겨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